이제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따로 구분해서 탈 필요가 없어집니다. 정부가 고속철도 통합을 공식 추진합니다. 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티엑스는 코레일역, 에스알티는 수서역에서만 이용할 수 있어 노선과 예매가 분리돼 불편했습니다. 같은 고속철도지만 선택의 폭이 제한됐던 겁니다. 정부는 이 불편을 줄이기 위해 통합을 결정했습니다. 가장 큰 변화는 내년 삼월부터 수서역에서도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에스알티 전용이던 수서역이 케이티엑스까지 함께 이용하는 통합 고속철도역으로 바뀝니다. 통합으로 수서에서 연간 약 사십만 명이 추가로 고속철도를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전국적으로는 하루 약 육만 명이 더 편리하게 고속철도를 이용하게 됩니다. 앞으로는 한 앱에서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모두 조회하고 예매할 수 있습니다. 출발역과 도착역만 입력하면 모든 고속철도 노선을 한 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에스알티는 케이티엑스보다 약 십 퍼센트 저렴합니다. 정부는 요금 격차를 줄이기 위해 케이티엑스 요금 인하도 검토 중이며 정기권과 환승 할인도 확대할 계획입니다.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통합 핵심은 더 쉽게, 더 편리하게입니다. 수서에서도 케이티엑스를 타고 한 번에 예매하고 더 합리적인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.